자, 갓선묵의 파이브지 지구과학의 음, 우리 교재 삼십팔 쪽에 있는 구 번 문제. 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모평 칠 번 문제로 나왔던 기출문제인데, 그림은 대서양 해저면에서 판의 경계를 가로지르는, 사실은 여러분들 공부가 많이 돼 있다면, 아, 대서양은 뭐가? 해령이 있고 해구는 없다. 근데 사실 그림을 봐도 이건 뭐예요? 해령이죠, 해령. 해령과 중간중간에 끊어진 음, 변환단층도 보이고 있어요. 표는 각 지점의 연직방향의 해수면상에서 음파를 발사 해저면에 반사돼서 걸리는 시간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런 거 우리는 음향 측심법이라고 하는 건데, 느낌이 오잖아. 깊은 데 봐야 돼, 얕은 데 봐야 돼. 해령이 있는 곳은 얕은 곳이죠. 그래서 시간을 보니까 금방 갔다 오는데 요거, 요거네, 요거, 요거 시간이 제일 짧아. 아, 피포 이가 해령이 있는 곳이 되겠구나. 해령은 이렇게 바닷속에서 높게 솟아올라 있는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백두산보다도 더 높다, 이게. 바닷속에 이런 산맥이 있더라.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 음파의 속도는 일정하다 했고, 수심은 피육이 피포보다 깊다 그랬어요. 음, 피포가 제일 얕아. 제일 얕은 곳이야. 그럼 그 주변의 다른 지역은 그거보단 깊겠지. 그래서 속도도 더 갔다 오는데 걸리는 시간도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피육이 더 깊다. 맞는 얘기고, 피쓰리, 피파이브 간의 발산 경계가 있다. 그 피쓰리와 피파이브 사이에 해령이 있어요. 발산 경계 맞지? 벌어지는 곳이잖아. 얘들들이 올라와서 지각이 생겨서 벌어지는 곳이죠. 맞는 얘기. 해양지각의 나이는 피포가 피투보다 많을 리가 있어. 피포가 해령이에요. 지금 여기서 지각이 생겨. 옆으로 이동한 건 나이를 그만큼 먹었어. 그러니 해령이 제일 나이가 어린 곳이죠. 정답은 기역, 니은 삼 번.